네, 우리 무대 위쪽으로 연천 수레울 합창단 분들이 올라오고 계십니다. 네, 인원이 조금 많으셔서 시간이 걸립니다. 그쵸? 자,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의 큰 박수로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, 목소리 봐. 안녕하세요. 우리 연천군 목소리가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? 우리 소리 질러! 다시 한번 소리 질러! Thank you! 저희는 연천군 출신 1961년생들로 뭉쳐진 소티클럽입니다. 고향을 향해서 늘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뭉쳐진 저희 합창단은 창단된 지 5년이 됐습니다. 인원이 약간 모자라서 동생, 사촌 동생, 조카, 사이, 딸 전부 총동원했습니다. 저희 합창단은 사랑으로 뭉쳐진 합창단입니다. 오늘 여러분은 천상의 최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소리 질러! Thank you! 저희 합창단의 자랑, 저희 지휘자님을 소개했습니다. 그 남자 지휘자로서는 정명과 금남새가 있습니다. 저희 합창단의 자랑, 한국 최고의 지휘자님, 배윤경 지휘자님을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